9년 전 저는 가족에게 납치당했습니다. 2016년 저는 친누나의 주도로 불법 납치되어 한 달 동안 정신병원에 강제로 감금됐습니다. 경찰 3번이 출동했지만 그날은 아무런 문제도 없다고 판단했어요. 그런데 다음 날 사설 구급대가 제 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저를 낯선 병원으로 끌고 갔고 의사는 저를 처음 보자마자 독방에 감금했습니다. 그 한 달 동안 누나는 제 어머니를 데리고 집을 팔아 잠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루아침에 거리로 내몰렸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누나가 불법 소견서를 만들어 제 입원을 성사시켰다는 겁니다. 제가 5년 넘게 다닌 주치의는 그런 서류를 써준 적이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게 할아버지 유산을 독차지하기 위한 계획적 범행이라고 믿습니다. 누나는 과거에도 제 명의를 도용해 부동산 거래를 벌인 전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9년이 지난 지금 저는 한쪽 눈이 실명 위기에 놓였고 어머니의 행방조차 모른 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LH공사로부터 충격적인 연락을 받았습니다. 어머니 명의의 주거 신청이 제 정보로 제출되었다는 겁니다. 누군가 제 주소와 명의를 도용한 겁니다. 저는 통화 녹음, 관련 증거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족 문제나 오해가 아닙니다. 명백한 개인정보 도용과 공문서 위조, 그리고 가족에 의한 재산 범죄입니다. 공소시효가 지났다고요? 하지만 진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세상에 알리고 다시는 저 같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게 하고 싶습니다. 진실을 밝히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꼭 찾고 싶습니다.